안녕하십니까. 한양대 이재복입니다. 디카시 학회, 뭐 국내는 물론 그 해외를 통틀어서 볼 때 아마 유일한 학회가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디카시 학회가 이제 창립이 되었고 첫 학술 대회를 이제 갖게 되었는데 이 귀한 자리에서 발표를 하게 돼서 무척 기쁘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한테 이런 좋은 발표 기회를 준 학회 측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제가 그 발표할 주제는 비트의 감각과 시의 형식입니다. 디카시를 중심으로 해서 그것이 가지는 어떤 그 하나의 양식으로서의 존재성, 이것을 규명하는 그런 자리가 될 것 같습니다. 비트에 기반한 디지털 시대의 도래는 사실 시인이라고 해서 뭐 비껴갈 수 있는 것은 아니겠죠. 시인 역시 디지털적인 지각장 내에서 자신의 존재성을 드러낼 수밖에 없다는 점이 그렇고요. 또 그것을 통해서 지각장을 새롭게 구성하고 해체할 수 있다는 점이 그렇습니다. 우리 시에서 지각장의 이러한 그 변화의 징후는 시와 멀티미디어의 결합에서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점에서 볼 때 멀티포엠이라는 이름으로 장경기 시인에 의해서 시도된 일련의 작업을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다고 보는데요. 이 작업이 뭐 성공적이었다라고는 볼 수 없지만 시와 멀티미디어의 결합이라는 측면에서 보면은 굉장히 중요한 하나의 그 시사점을 제공하는 그런 실험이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디카시를 이해하기 전에 이 그 멀티포엠에 대한 이해, 이것이 필요하지 않나라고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디카시. 이 그 디카시는 사실은 굉장히 그 생소한 용어잖아요. 그렇죠? 그렇지만 우리가 디지털 카메라, 시, 이렇게 이해를 하면 그건 또 생소한 용어라고 볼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이 디카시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이제 뭐 자세하게 이제 여러분과 함께 이제 알아보겠지만, 그 전에 이 디카시와 멀티포엠의 어떤 그 차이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그 이해하고 넘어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시의 매체를 활용한다는 점에서는 디카시와 멀티포엠이 다르지 않죠. 그렇지만 디카시는 사진이 주가 되고 멀티포엠은 동영상이 주가 된다는 점에서는 차이가 있죠.
사진은 뭐죠? 사진은 정지된 상태의 사물이나 대상의 이미지에 대한 지각작용이 이루어지는 거고, 그렇죠? 그에 비해서 동영상은 일정한 시간 동안 움직이는 상태의 사물이나 대상의 이미지에 대한 지각작용이 이루어지는 것. 둘 사이에는 이런 차이가 있죠. 그러니까 이러한 사실은 동영상에 비해 사진이 한눈에 어떤 사물이나 대상 전체를 지각할 수 있다는 거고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들에 대해 좀 더 집중적이고 깊이 있는 통찰이 가능하다는 것을 의미하겠죠. 그렇지만 보다 큰 그 차이는 창작의 과정에 있는 것 같아요. 디카시의 경우는 사물이나 대상에서 시적 감흥을 일으키는 형상을 포착을 해서 그것을 문자로 재현하는 것이고, 멀티포엠은 문자화된 시에서 얻게 되는 감흥과 이미지를 포착을 해서 그것을 영상으로 재현하는 것. 이런 점에서는 이제 그 둘 사이에 이제 차이가 있는데, 이 차이는 제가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사진과 동영상의 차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이 디카시에 대해서 이제 알아봐야 되는데요. 이 디카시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디카시 작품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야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예를 든 작품이 이 공광규 시인의 몸빼바지 문이라는 작품입니다. 이 작품은 디카시처럼 이제 디지털 카메라로 어떤 대상을 찍었겠죠. 그래서 거기에서 어떤 시인이 감흥을 뭔가 느끼고, 그쵸? 그 감흥을 이제 문자로 이제 썼겠죠, 그쵸? 그렇게 해서 한 편의 이제 시가 만들어졌겠죠, 그쵸? 그래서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시의 제목이 몸빼바지 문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런 그 공광규 시인의 디카시, 몸빼바지 무늬, 이런 작품을 통해서 우리가 한 번쯤 이제 생각을 해봐야 될 문제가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 시를 만드는 방식의 차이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기존의 시는 시적 주체와 대상의 관계에서 그 대상을 지각하는 것이 시인의 눈이죠. 눈. 시인의 눈이죠. 그렇죠? 그렇다면 디카시에서는 그것이 시인의 눈, 그리고 카메라, 시인의 눈만 존재하는 게 아니죠. 그렇죠? 카메라도 존재하는 거죠. 그 점이 다른 겁니다. 기존의 시와. 그래서 기존의 시가 시인의 눈이 사물을 지각하면 그것은 곧바로 시인의 의식의 과정으로 이어지는 거죠. 그렇죠? 그렇지만 디카시의 경우에는 그것이 곧바로 시인의 의식으로 이어지지 않고 일단 카메라에 의해 포착되는 과정을 거친 후에 시인의 의식으로 이제 이루어지겠죠. 그렇죠? 이런 점이 다른 겁니다. 여기에서 카메라에 의해 포착된 사물은 정지 상태로 존재하고 그것은 다시 시인의 눈을 통해 의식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이런 점에서 카메라에 의해 포착된 정지 상태로서의 사물은 디카시의 정체성을 결정하는 중요한 조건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카메라에 의해 포착된 사물은 시인의 눈이 지각하지 못한 사물의 세계를 은폐하고 있습니다. 카메라에 의해 포착된 사물은 시인의 눈이 지각하지 못한 사물의 세계를 이제 은폐하고 있는 거죠. 시인의 눈은 사물을 정지해서 지각하는 것이 아니죠. 그렇죠? 이 시인의 눈은 하나의 흐름으로 그것을 지각을 해서 그것을 의식화하기 때문에 사물의 순간, 다시 말하면 사물의 시간에 따른 분절화된 세계를 드러내지 못합니다. 하지만 카메라는 그 순간순간의 세계를 드러냅니다. 시인의 눈이 무심코 흘려버린 혹은 의식하지 못한 채 이제 지나쳐버린 세계를 카메라는 우리 눈에 정지된 상태로 아주 선명하게 드러내 보입니다. 우리가 사진 속에서 발견하고자 하는 세계가 바로 그것이죠. 그 발견의 순간 우리는 거기에서 어떤 매혹을 느끼겠죠. 그래서 이 매혹은 시인의 눈이 지니는 결핍을 충족시켜주는 데서 오는 그런 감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오래된 이제 사진을 보면서 느끼는 매혹은 단순히 지나간 시절에 대한 사실을 알게 된 것에서 비롯된 것이라기보다는 자신에게 충족되지 못한 채로 존재하는 어떤 결핍에 대한 환상을 그 사진을 통해서 보고, 그죠? 거기에서 어떤 매혹을 느낀다라고 볼 수 있겠죠. 이런 점에서 이 오래된 사진은 자신의 무의식이 투사된 하나의 어떤 사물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매혹의 감정이 크게 느껴지는 사진일수록 여기에는 어떤 그런 어떤 그 틈, 구멍 이런 것들이 많을 수밖에 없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무의식적인 그런 어떤 세계를 통해서 시인은 자신의 취향이나 경험, 그죠? 이런 것들을 보게 되고 그것과 연결되어 이제 순간적으로 강렬하게 다가오는 어떤 울림을 이제 체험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되면 시인은 자신의 생각이나 경험 그리고 사상 같은 것들을 모두 불러내서 그 사진의 의미를 스스로 규정하고 이제 결정하게 되는 것이겠죠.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다음으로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은 이 디카시와 시 혹은 영상과 언어가 상호 보완적인 차원에서 작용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 작용은 디카시의 정체성을 결정하는 한 요인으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만일 카메라와 시가 상호 보완적으로 작용하지 않는다면 디카시는 정체불명의 어설픈 어떤 그 절충이나 생경한 어떤 실험의 산물에 그칠 공산이 큽니다. 이것은 카메라가 결핍하고 있는 어떤 부분을 그 시, 다시 말하면 그 언어가 채워주고 또 시가 결핍하고 있는 부분을 카메라가 채워주고 있다는 점을 말해줍니다. 이렇게 되면 둘 사이에는 적절한 긴장이 이제 생기게 되는데 이것은 우리가 이전에 경험한 바 없는 새롭고 낯선 세계라고 할 수가 있겠죠. 디카시가 보여주는 이러한 그 세계는 오래전부터 이어져 온 회화와 시 사이의 관계에 대한 어떤 논의를 넘어서는 의미 구조를 드러낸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전의 논의는 디카시처럼 하나의 단일한 장르 차원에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회화와 시 각각의 독립된 장르 사이의 관계성 차원에서 이루어진 것이죠. 그러니까 둘 사이의 관계성에 대한 논의는 일찍이 시는 그림과 같이라는 그 호라티우스의 유명한 구호 아래 주로 회화성을 기반으로 해서 이제 이야기가 되어 왔죠. 17세기까지 이런 식의 논의가 이어져 오다가 18세기에 들어와서 둘 사이의 분리에 대한 어떤 논의가 본격적으로 이제 제기가 되고요. 18세기 중엽은 회화는 공간적인 예술이라며 시는 시간적인 예술이라고 했고요. 또 회화는 시적인 일련의 시간을 연속적으로 재현할 수 없으며 단지 개별적인 장면만을 옮길 수 있을 뿐이라고 하면서 시와 회화를 접근시키려 했던 시도는 실수였다. 이런 또 주장까지 이제 대두가 됩니다.
그래서 이 시와 회화 이제 둘 사이의 분리에 대한 이와 같은 논의는 이후 더욱 이제 확고해졌고요. 그래서 회화는 시에서 이제 분리돼서 회화에만 적합한 형식을 찾는 데 집중을 하게 됩니다. 20세기까지 회화와 시가 각각 독립된 장르였어요. 이러한 그 인식하에서 이제 각자의 길을 모색해 온 것이 사실이죠. 그렇죠? 여기에 대해서 이제 의문을 제기하거나 둘을 결합하려는 시도는 더 이상 없었습니다. 하지만 21세기에 들어와서 비트에 기반한 디지털 테크놀로지가 이제 발달하면서 예술 전반에 새로운 변화가 일어나게 됩니다. 이제 이 변화의 중심에 있는 것이 바로 모바일 폰이죠. 그죠? 휴대폰 혹은 이제 스마트폰이 되는 겁니다. 이 테크놀로지는 이제 예술의 한 규범이 되었을 뿐만 아니라 한 형식이 되었습니다. 기존의 예술의 형식이 이 테크놀로지의 형식으로 변형, 통합되는 현상이 이제 발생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고전적인 소설은 물론이고 만화, 영화, 애니메이션, 게임 등 비교적 최근에 발달한 양식들도 이 테크놀로지의 형식 내에서 새롭게 그 존재성을 이제 드러내게 되는 것이죠. 테크놀로지가 예술의 형식을 바꿔놓고 있는 것이 지금 여기에 현 상황이고, 디카시 역시 그러한 환경에서 탄생한 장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모바일 폰이라는 이 테크놀로지는 사진과 시 혹은 회화와 시를 두 개의 독립된 이제 그릇으로서가 아니라 하나의 그릇 내에 그것을 담아내게 된 것이죠. 이런 맥락에서 보면 디카시는 카메라와 시 혹은 회화와 시를 해체해서 하나로 통합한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의 그릇 안에 회화처럼 또 언어인 것, 이 두 개를 담고 있다는 것은 그 안에 분열의 요소가 잠재돼 있다는 것을 의미하겠죠. 그렇죠? 회화와 시라는 각각의 독립된 장르로서의 존재성을 오랫동안 유지해온 것들을 하나로 통합해서 그 정체성을 온전히 유지한다는 것은 그 불안을 잠재우기 위한 많은 실험과 모험의 과정이 필요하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디카시의 장르로서의 정체성이 이렇게 불안정한 것이 사실입니다. 지금까지 디카시의 이름을 달고 나온 생산물들을 보면 새로운 장르의 탄생에서 오는 어떤 강렬한 미적 충격 같은 것이 없거나 있더라도 이제 미미한 수준에 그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단계에서는 앞서 제기한 카메라와 시 혹은 사진과 언어 사이의 상호 보완성 차원에서 장르의 정체성을 조심스럽게 탐색하고 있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앞서 제가 이제 예를 든 공광규의 디카시, 몸빼바지 무늬에서도 그러한 탐색이 엿보입니다. 이제 상호 보완성 차원에서 보면 이 시는 어느 정도 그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시가 지니는 수준을 판단하기 위해서는 사진과 시를 분리해서 살펴보는 것이 이제 좋겠죠, 그렇죠? 그래서 시인이 디지털 카메라로 찍은 것은 이제 국화꽃이고, 그런데 여기에서 한 가지 의문이 이제 드는 것이 있는데, 사진이 찍은 이 사진을 보고 단번에 혹은 자연스럽게 어머니의 몸빼바지를 떠올릴 수 있을까 하는 점이 바로 그것이고요. 이 몸빼바지에 대한 기억을 가지고 있는 사람에게는 이 사진만 보고 그것을 떠올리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이것이 몸빼바지 무늬라는 상상은 언어로 된 몸빼바지 무늬라는 제목과 5줄로 된 시의 행간을 통해서 비로소 이제 가능해지겠죠. 아, 이것이 어머니의 몸빼바지 무늬와 연결되는구나라고 인지하는 순간 우리는 국화꽃 사진과 어머니의 몸빼바지 그리고 언어로 된 시가 하나의 연상되는 구조 내에서 이제 절묘하게 결합되면서 그것이 은폐하고 있던 세계가 이제 탈은폐되는 순간을 체험하게 됩니다. 우리가 미처 인지하지 못한 세계를 발견하는 순간 체험하게 되는 새롭고 낯선 그런 충격은 그 자체로 미의 세계를 환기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시는 사물, 다시 말하면 국화꽃에서 이제 연상되는 어머니의 몸빼바지의 이미지를 순간적으로 포착을 해서 디카시의 형식으로 완성한 상호 보완적 차원의 미를 보여주는 그런 좋은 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그 장점에도 불구하고 이 시는 어떤 소박한 리얼리즘적 차원의 재현의 미학에 머물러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소박한 리얼리즘적 차원의 재현만으로는 사진이 드러내는 현실의 굴절된 모습이라든가 또 시각적이고 무의식적인 세계를 온전히 표현해낼 수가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카메라에는 인간에 의해 의식적으로 만들어진 공간 대신에 무의식적으로 공간이 이제 들어서게 되는 것이고, 그렇죠? 그런 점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카메라에 의해 포착된 세계는 겉으로 드러난 이미지 차원이 전부가 아니라 그 이면에는 이렇게 무의식적 차원의 어떤 거대한 심연이 자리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어떻게 잘 드러내느냐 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사진을 어떻게 인식하느냐 하는 문제와 다르지 않습니다.
사진에 대한 무의식적이고 복합적인 차원의 인식은 곧 디카시의 장르, 다시 말하면 예술로서의 정체성을 강화시켜 줄 뿐만 아니라 그것이 지니는 미의식을 고양시켜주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이제 겨우 걸음마 단계에 지나지 않는 디카시의 역사를 고려해 볼 때 이러한 기대는 성급한 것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우리 디카시가 궁극적으로 지향해야 할 그 방향이라고 생각합니다. 디카시의 어떤 그 장르로서의 정체성은 그것을 조심스럽게 탐색해가는 과정에서 다져지기도 할 것이고, 또 전위적인 실험과 모험의 과정을 통해서 은폐된 지평이 드러나기도 할 것입니다.